4.15 총선을 앞두고 우리 지역 후보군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천 부평 을선거구에서는 현직 3선 의원과 다른 3명의 예비후보자가 경쟁하는 모습입니다. 부천 원미 갑선거구에서는 3선을 시도하는 현역 의원과 지난 20대 총선 경쟁자들이 다시 맞붙을 분위기입니다. 인천형 육아혁신 카페인 아이사랑 꿈터가 인천의 한 아파트 단지 내에 문을 열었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 때문에 경기도와 경기도 버스업체들이 채용박람회를 열었는데요. 300여 명이 구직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우리 지역 후보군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평 을선거구의 후보군 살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4선에 도전하는 홍영표 의원의 출마가 예상되는데요. 자유한국당의 강창규 부평을 당협위원장과 바른미래당의 이현웅 부평을 지역위원장 등 승리를 향한 야권의 의지도 상당합니다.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홍영표 의원의 출마가 점쳐집니다. 지난 2009년 재보궐선거를 통해 국회에 입성한 홍 의원은 이곳 부평을에서 이후 내리 3선에 성공했습니다. 최근까지 민주당 원내대표를 맡으며 인지도를 한층 끌어올린 그는 국회 국방위 소속으로 활동하며 삼보급단 이전과 부평 미군기지 반환 등 지역의 해묵은 숙원을 해결하는 데도 상당 부분 기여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강창규 부평을 당협위원장이 출마합니다. 그는 지난 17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총선을 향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인천시 의원을 거쳐 현재 황교안 당대표의 특별 보좌역을 맡고 있는 강창규 위원장은 이번 총선에서 부평을 지역을 반드시 탈환한다는 각오입니다. 바른미래당에서는 이현웅 부평을 지역위원장의 출마가 예상됩니다. 인천 부평 출신으로 현역 변호사이기도 한 그는 지난 총선에서 후보들과 맞붙은 바 있습니다. 현재 당이 변화를 겪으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내부 사정이 정리된다면 부평을에 다시 한번 도전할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정의당의 후보로는 이소원 전 부평구 의원이 꼽힙니다. 재선 부평구 의원으로 삼산 특고압 문제 등 지역 현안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그는 이번 총선 출마 여부를 두고 고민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이번에는 경기 부천의 내년 4.15 총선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비후보 등록이 이제 막 시작된 가운데 부천 원미 갑지역구에서는 현역 의원의 3선 도전과 함께 지난 20대 총선의 후보들이 또다시 대거 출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천 원미갑 선거구에서는 지난 20대 총선에서 당선된 더불어민주당 김경협 국회의원이 3선 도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현직인 김 의원이 지역에서 굳건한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같은 당인 김문호 전 부천시의회 의장의 출마 가능성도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난 20대 총선에도 출마했던 이음재 자유한국당 부천 원미갑 당협위원장도 도전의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2006년 경기도 의원을 지낸 이 당협위원장은 지역 내 여성 정치인으로서 활동 범위를 넓혀왔습니다. 이와 함께 국민의당 원미갑 지역위원장 출신으로 지난 총선에 출마했던 황인직 현 바른미래당 부대변인도 총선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처럼 총선 재도전자들이 속속 출마의 뜻을 내비치면서 현재로서 부천 원미갑 지역에 새로운 정치 신인이 등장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원미동과 심곡동, 역곡동 등이 지역구로 포함되는 부천 원미갑 선거구. 현직 의원이 출사표를 던지고 과거 격돌했던 후보들이 또 한 번 맞붙을 가능성이 커지면서 4년 전과 비교해 유권자들의 표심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이제 2019년이 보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곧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내년도 경기도 살림은 어떻게 꾸려질까요? 도의회 심의를 통과한 경기도 핵심 사업을 김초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내년도 경기도 예산안이 도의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지난 16일 제340회 정례회 4차 본회의를 열어 27조 383억 원 규모의 내년도 경기도 본예산안 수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일자리 창출 및 지역경제 활력화 지원 사업과 수혜자 만족도가 높은 복지사업 등 도민이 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분야의 사업비는 예산액을 균형 있게 증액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표 청년 정책인 청년 기본소득은 원안대로 반영됐습니다. 청년에게 분기별 25만 원씩 지원하는 사업으로 예산은 1,054억 원입니다. 청년 면접수당 지원 사업 역시 원안대로 통과했습니다. 면접 한 건당 3만 5천 원씩 6차례, 연간 총 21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예산은 98억 5천만 원입니다. 청년 교통비 지역화폐 환급 사업은 80억 원이 증대돼 528억 6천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30%이던 청소년 버스요금 할인율은 내년부터 50%로 높아져 반값 교통비가 실현됩니다. 19세에서 23세 청년의 경우 연간 교통비에서 최대 12만 원을 지역화폐로 돌려받게 됩니다.
이 밖에 출생아 1인당 50만 원을 지원하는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과 신규 사업인 농민 기본소득 운영체계 구축 사업 등이 통과됐습니다.
오늘 의결해 주신 예산은 1,360만 도민 모두에게 혜택이 고루 돌아갈 수 있도록 낭비 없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집행하겠습니다.
내년도 경기도 예산의 증액 규모는 총 872억 원. 반면 저신용자 소액금융 지원 예산 30억 원, 청년 일자리 프로젝트 예산 12억 원 등 총 808억 원이 감액됐습니다. 헬로TV뉴스 김초롱입니다.
건립 추진 과정에서 주민들과 갈등을 겪어온 김포 열병합발전소 측이 발전소에서 생산되는 열에너지 전량을 김포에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포 열병합발전소 측은 17일 양촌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간담회를 열고 김포 열병합발전소에서 생산되는 열에너지를 김포에 공급하기 위해 정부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2022년 준공을 앞둔 김포 열병합발전소는 김포 양촌읍에 건립될 예정이지만 에너지 공급 지역은 인천 검단으로 밝혀지면서 지역 주민들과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김포시는 발전소 측에서 생산하는 열에너지를 김포에 공급하도록 사업 허가를 바꿔달라고 요청해왔는데요. 발전소 측은 기존 서인천 발전소에서 인천 검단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대신 김포에서는 김포 지역 에너지를 공급하는 안을 산업통상자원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1인당 도시공원 면적은 유럽 주요 선진국의 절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돈을 내고 가는 카페나 음식점이 아니면 도심 속에서 잘 조성된 휴식 공간을 찾기란 쉽지가 않은데요. 경기도는 앞으로 누구나 편하게 쉴 수 있는 차별 없는 쉼 공간을 조성하겠다고 18일 밝혔습니다. 도는 주택가나 학원가 등의 벤치를 설치하고 공원 조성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불법 평상이 철거된 계곡에 도민을 위한 쉼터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도민 참여형 정책 추진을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벤치 설치 등 쉼 공간 조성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대상지에 대한 도민 공모를 추진하고.
인천형 육아혁신 카페인 아이사랑 꿈터가 인천의 한 아파트 단지 내에 문을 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공터가 아이와 부모를 위한 소중한 놀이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서구의 한 아파트 단지 내에 아기자기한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인천형 육아 카페 아이사랑 꿈터 서구 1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아파트 내에 방치되던 공간을 활용해 영유아를 위한 놀이공간으로 조성했습니다. 이용 가능 연령은 만 0세부터 5세까지. 나이별 눈높이에 맞춘 책과 장난감을 구비하고 있어 키즈 카페에 가지 않아도 자유로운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비용도 이제 자주 갈 수 있는 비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많이는 못 가는데 이렇게 이제 나라에서 하는 운영하는 게 있으면 자주 올 것 같아요.
차를 타고 멀리 이제 좀 이제 큰 사거리를 지나서 키즈 카페라든지 이런 데를 가야 돼서 비가 오거나 할 때는 좀 곤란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 바로 안에 있으니까.
아이사랑 꿈터에선 유치원 원장 출신의 보육 전문가로부터 육아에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 발달 체험과 육아 상담, 향후에는 아빠를 위한 육아 교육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이사랑 꿈터에는요, 보육 전문가가 상주해 계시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흥미로워하는 오감 활동 같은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을 거고요. 학부모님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모 상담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이사랑 꿈터는 민선 7기 인천시의 핵심 보육 정책입니다. 지난 2일 남동구를 시작으로 서구에 두 번째로 문을 열었습니다. 서구 아이사랑 꿈터는 이달 중 시범 운영을 거쳐 1월 중에 정식 개소할 예정입니다.
부모들이 아이와 함께 다른 부모들하고 아이들하고 만드는 이러한 공간만 있다면은 그 공간에서 공동으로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그 속에서 아이의 육아랄지 돌봄이 이루어지는 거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으뜸되는 그런 돌봄 서비스와 양육 서비스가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서구는 또 부모의 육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향후 구 자체적으로도 육아 돌봄 시설을 확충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
주 52시간 근무제 시행으로 버스업계는 대규모 인력이 필요한데요. 경기도 버스업체들이 모여 상담부터 현장 채용까지 진행하는 채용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구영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력서를 써내려가는 손길이 분주하고 줄지어 면접을 기다리는가 하면 상담을 받는 모습이 자못 진지합니다. 버스 승무사원을 꿈꾸는 구직자와 대규모 인력을 필요로 하는 경기도 버스업체들이 함께한 버스 승무사원 채용박람회 현장입니다.
구직자로서는 몰랐던 정보를 운수회사도 많이 알게 되고 경기도에서 이런 그 자리가 있어서 오늘 와봤더니 굉장히 좋네요.
이번 박람회엔 경기 지역 버스 기업 25곳이 함께했고 300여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이 중 구직자 50여 명은 1차 현장 채용을 통해 취업을 위한 2차 면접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밖에 구직자들을 위한 1대1 맞춤형 상담과 경기도 버스 운수종사자 양성교육 신청도 이뤄졌습니다. 한쪽에선 재취업을 꿈꾸는 중장년층을 위한 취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매장 관리와 기술 영업, 소프트웨어 개발 등 다양한 직종을 접하는 자리가 마련됐고 60여 개 기업들이 함께했습니다.
늦었지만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서 면접 보고 이런 상황들이 저를 참 희망을 갖게 해주는.
이날 중장년 취업박람회에선 현장 채용을 위해 구직자 1,200여 명이 이력서를 냈고 그중 400여 명이 2차 면접 기회를 거머쥐었습니다.
버스 업계 주 52시간제가 적용되면서 이제 버스 업계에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인난 해소와 더불어 공익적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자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경기도는 내년엔 버스 승무사원 채용 박람회를 두 차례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기GTV 구영슬입니다.
경기도가 그동안 지역의 계곡과 하천을 점령했던 불법 시설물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불법 시설물을 모두 철거한 이후에 계곡 활용 방안을 고민 중인데요. 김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6월부터 지금까지 경기도 하천과 계곡의 불법 시설물 73%가량이 철거됐습니다. 용인 고기리, 양주 장흥, 포천 백운계곡 등 주요 계곡의 방갈로와 평상, 불법 교량이 사라졌습니다.
11월 30일 기준 25개 시군 176개 하천에 1,392개소의 불법 행위자를 단속하고 이 중 73.3%인 1,021개소의 철거를 완료하였습니다.
도는 하천과 계곡 불법 시설물 철거로 생계가 어려워진 자영업자에게 폐업과 업종 전환, 취업을 지원합니다. 동시에 복원된 청정하천 계곡을 활용해 지역 경제를 살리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이달 말까지 시군 공모를 통해 우선 시범 정비사업 3곳에 대한 120억을 지원하고 하천 불법 정비를 추진하는 25개 시군을 대상으로 220억 원 범위 내에서 사업별로 심사 선정하여 총 340억 원의 특별조정 교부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과 관광객을 위한 공동 화장실과 쓰레기장, 친환경 산책로나 주차장 등 편의시설을 확대합니다. 이를 위해 이번 달 말까지 시군 단위로 사업을 공모받아 최대 50억 원을 지원하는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도는 유튜브 영상 공모나 SNS 사진전 등을 통해 불법 시설물이 철거된 청정한 계곡, 하천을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경기GTV 김태희입니다.
계양구 의회가 23일 동안 달려온 제218회 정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구민복지와 관련된 추경 예산안과 조례안 등 모두 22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또 내년 계양구 예산 5,810억 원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경기도형 버스 준공영제인 버스 노선 입찰제에 참여할 운송자가 선정됐습니다. 경기도는 평가 절차를 거쳐 기존 13개 업체와 신규 3개 버스 업체를 우선 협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사업자가 선정된 곳은 14개 시군, 16개 노선 120대로 2기 신도시와 중소택지 지구, 교통소외지역 등입니다. 경기도는 세부 운영 방식에 대한 협상을 벌인 뒤 내년 2월 준비가 완료된 노선부터 노선 입찰제 버스를 운행할 방침입니다. 버스 노선 입찰제는 버스 노선을 경쟁 입찰을 통해 버스 회사에 일정 기간 운영권을 주는 방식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이번 겨울방학 기간 동안 120억 원을 들여 인천 35개 학교의 석면 교체 공사를 시행합니다. 이번 공사는 얼마나 완벽하고 안전하게 석면을 제거할 수 있느냐에 중점을 두고 이어질 계획인데요. 시교육청은 당초 3년 동안 석면 제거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지난 10월 국정감사에서 속도보다 안전에 집중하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오는 2027년까지 인천 시내에서 석면을 제거해야 할 학교는 모두 195개 교로 줄어듭니다. 인천시 노사민정협의회가 지난 17일 한국노총 인천지역본부에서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박남춘 인천시장과 한국노총 인천본부 의장 등 노사민정위원들이 참석했는데요. 이들은 비정규직 정책 추진계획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서 인천시 산업평화대상 수상자를 심사했는데요. 노사 상생문화 구축에 힘쓴 2개 기업과 2개 노조, 8명의 근로자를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마르타 루시아 라미레스 콜롬비아 부통령 일행이 지난 17일 인천시를 방문했습니다. 부통령 일행은 GCF를 포함한 송도 국제도시를 둘러본 후 박남춘 인천시장과 환담을 이었는데요. 둘은 인천시와 콜롬비아 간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콜롬비아는 남미 국가 중 유일하게 한국전쟁에 유엔군으로 참전한 국가인데요. 인천시는 콜롬비아군의 희생을 추모하기 위해 서구에 콜롬비아군 참전비도 건립한 바 있습니다. 부천시 심곡도서관이 겨울방학을 맞아 어린이들을 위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문화 프로그램은 도예 체험과 유튜브 제작 등 연령에 맞는 다양한 주제로 마련됐는데요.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을 대상으로 한 나도 유튜버는 학생들이 기획부터 제작까지 직접 참여해 유튜브 한 편을 만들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24일 오전 10시부터 부천시립도서관 홈페이지 문화교실에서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문화 프로그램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심곡도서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부천시가 지난 17일 영상문화산업단지에서 웹툰 융합센터와 청년예술인주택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오는 2020년 10월까지 부천 영상단지 내에 청년 예술인들을 위한 행복주택 850세대와 웹툰 융합센터를 건립할 계획인데요. 웹툰 융합센터에는 작가 200명이 사용할 수 있는 창작 공간과 기업 입주실, 교육 공간 등이 마련됩니다. 부천시는 향후 웹툰 융합센터를 운영하며 웹툰 기반 콘텐츠 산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목요일은 더 추워집니다. 아침 출근길이 영하 3도, 또 찬바람의 체감 추위는 더 심하겠고요. 파주와 철원은 영하 9도 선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겨울 추위에 맞설 만한 따뜻한 옷차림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 볼까요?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동해안은 추위 속에 비와 눈이 내리면서 낮에도 길이 무척 미끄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운전자들은 빙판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날씨 보시죠. 전국 대부분 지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고요. 동해안은 추위 속에 비와 눈이 내리면서 낮에도 길이 무척 미끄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 바다 날씨 보시죠. 서해상 하늘도 맑겠고요. 파고는 1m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 지역에 비 소식이 없어 빨래와 세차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건조하기 때문에 보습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주변의 작은 불씨도 잘 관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